경우에는 사실 이 치료로 효과를 보기가 거의 어렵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모먼트의원 대표원장 김경복입니다. 오늘은 그 탈모 치료 중에서 비수술적인 치료요법에 대해서 좀 간단히 정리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비수술적인 요법이다 라고 하면 가장 기본적으로는 먹는 탈모약을 생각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생각을 하자 그러면 메조테라피라든지 아니면 다른 이제 기계치료, 레이저 요법이라든지 아니면 그 자기장 치료와 같은 이런 기계 치료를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어떤 경우에 이런 치료들을 선택을 하게 되고 또 어떤 효과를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는지 좀 간단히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먼저 이제 먹는 약을 말씀드리면 아시겠지만 먹는 약은 쉽게 말씀드리면 딱 그때 그 상황, 탈모가 진행되어 있는 현재 상태에서 더 이상 진행하지 않도록 탈모 진행을 억제를 해주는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인 역할을 하고 있고 가장 사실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치료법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먹는 약 이외에 이제 다른 치료는 앞서 말씀드린 다른 치료법들은 사실 여기서 좀 더 개선을 기대하고 하는 치료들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 사실 중요한 것은 정확한 진단, 정확한 진단이라고 말하면 현재 탈모 진행 상태가 어느 정도 상태까지 와 있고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갈 건지 예측이 돼야 되고요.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이 정도 상태면 치료로 어느 정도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지를 좀 정확하게 진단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정확한 진단을 하게 되면 보통은 이제 탈모 진행 상태에 따라서 우리가 메조테라피라고 하는 우리 그 주사 약물 치료, 그리고 헤어셀 치료, 자기장 치료라고 하죠. 그리고 LLLT 요법이라고 하는 스마트룩스 레이저 치료, 이 세 가지의 치료를 어떻게 조합을 해서 환자에게 적용을 할 것인가, 어떻게 적용을 해서 가장 최대한의 효과를 끌어낼 것인가를 고민을 하게 되고요. 먼저 이제 그 주사 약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주사 약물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환자분들 탈모 패턴이나 여성형, 남성형, 그리고 탈모 범위, 그리고 나이 여러 가지를 감안해서 약물의 그 조성과 배합을 조금 조금씩 조절을 해서 가장 높은 효과를 볼 수 있도록 그 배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헤어셀이나 저선량 레이저 치료 같은 경우에는 환자의 두피 상태, 그리고 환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동반 다른 질환, 여타 질환이라든지 아니면 모발의 굵기, 그리고 비치는 정도에 따라서 효과를 저울질해서 둘 중에 한 가지를 선택을 해서 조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치료들을 이제 적절하게 잘 조합을 하면 할수록 효과는 좀 더 이제 나아질 수가 있고요. 그러기 전에 가장 먼저 이 환자가 이 메조테라피 치료의 효과를 볼 수 있는 환자인지 아닌지를 좀 구분을 먼저 해야 되는데요. 쉽게 말하면 탈모의 진행 단계 초기, 중기, 말기로 간단히 나눠 봤을 때 사실 초기 단계의 경우에는 이런 치료들이 전혀 필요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먹는 약만 잘 드셔도 거의 대부분 회복이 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요. 초기 단계에서는 먹는 약만 드셔도 회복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요. 초기를 넘어서서 중기 단계, 그리고 중기보다 약간 더 진행된 이제 중기와 말기의 중간 정도 단계까지가 바로 이 메조테라피로 효과를 볼 수 있는 케이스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안에서도 세분화해서 세세하게 진행된 정도를 따져보고요. 횟수라든지 기간이라든지 아니면 치료 간격이라든지 여러 가지 계획을 좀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 중기에서 좀 많이 넘어간 경우, 거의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제가 말씀드릴 때는 선을 넘었다라고 하는데, 선을 넘어간 경우에는 사실 이 치료로 효과를 보기가 거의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바로 수술을 권유를 합니다. 그리고 부위로 따져봤을 때도 약물치료, 메조테라피와 수술 어떤 게 더 효과가 좋을지 부위로 따져서 구분을 해볼 수도 있는데요. 일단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딱 위에서 중간 민머리를 반으로 나눠서 절반 앞쪽과 절반 뒤쪽으로 나누어서 봤을 때 절반 앞쪽은 사실 이 약물 치료의 효과가 조금 떨어지는 곳입니다. 그래서 수술적인 치료를 우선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절반 뒤쪽의 경우에는 대부분 비수술적인 치료를 먼저 고려를 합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도 사실 진행된 패턴이나 형태나 앞부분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초기 단계의 상태다. 그런 경우에는 수술 없이 치료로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런 케이스는 당연히 치료를 먼저 해야 되고요. 중간 뒷부분이라고 하더라도 약물 치료에 반응이 없을 어느 정도 선을 넘어간 상태다 그러면 첫 번째 초이스로 수술을 고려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비수술적 요법을 딱 한 번에 보고 메조 치료하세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환자분들의 상태나 패턴이나 여러 가지를 경험적으로 그리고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한 이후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비수술적인 치료를 권해드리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이제 내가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한 상태인지 아니면 비수술적인 치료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는 상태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오셔서 상의를 해 보셔야 가장 정확한 치료 플랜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요. 잠깐 짬을 내서 한번 방문해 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가장 이제 적합한 치료법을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